올해 나올 확률이 높은 허프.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는 이론 나올 수도 있고 계산 문제 나올 수 있는데 이론 세 가지, 계산 문제 세 가지입니다. 이 확률 모형을 다른 말로 중력 모형 이렇게도 불러. 중력 모형. 확률 모형을 중력 모형이다 이렇게 부르고, 그다음에 중심지 이론 그렇게도 불러요. 중심지 이론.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 이제 반복되는 거야. 가장 일반적인 표현은 허프의 확률 모형이야. 근데 허프의 확률 모형을 허프의 중력 모형, 중심지 이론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중심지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중심지는 주변에, 주변에다가 물건을 파는 장소, 이걸 중심지라고 그래. 그러면 동네 마트는 주변에 물건을 팔아요, 안 팔아요? 팔지. 중심지. 동네 슈퍼도 중심지, 백화점도 중심지. 여기 이제 중심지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중심지고, 그러면 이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는 이제 보면 요 매장 나오잖아요. 매장, 매장. 그러면 매장이 나오면 매장은 중심지입니까, 아닙니까? 중심지, 중심지. 여기 가게라는 소리야. 가게. 물건 파는 가게. 그래서 중심지 이론, 중력 모형 이렇게 불러요. 근데 가장 일반적인 표현은 허프의 확률 모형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제 이론적으로 기억할 게 있고 계산 문제가 있는데, 그럼 이론적으로 기억할 건 이제 요 말이 무슨 말인가 이제 보자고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특정 매장이 쇼핑갈 확률, 그다음에 소비자로 쭉 나왔고 이렇게 나왔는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 일 번, 일 번이 아니라 요 이 번부터 이 번, 삼 번, 그다음에 사 번. 여러분 책에 있는 건 이제 사 번 가면 공간 마찰 계수라는 게 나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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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세 가지 기억하는 거야. 응? 그럼 이제 허프란 사람을 뭘 연구했냐면 이걸 연구한 거예요. 허프가. 허프가 뭘 연구했냐면 이제 이걸 연구했어요. 봅시다. 여기 소비자들이 있다. 그럼 소비자들이 있으면 이 소비자들이 쇼핑을 할 건데, 근데 A 매장, B 매장 이렇게 있다는 거야. 그럼 A 매장, B 매장 있으면 그럼 소비자들이 A 매장으로 몇 퍼센트 가고 B 매장으로 몇 퍼센트 가는가? 소비자들이 A 매장에 쇼핑 갈 확률이 있을 것이다. 그럼 그 확률을 구했어요. 그래서 확률 모형이라고 해요. 허프는. 그러면 허프는 뭘 연구했냐면 소비자들의 개성, 소비자들의 심리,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을 연구해서 소비자들이 요 두 개의 매장이 있으면 A 매장에 쇼핑 갈 확률, B 매장에 쇼핑 갈 확률을 제시했다. 그래서 확률 모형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요, 요 B 매장이 없다 해봐요. 소비자가 천 명 있는데 그런데 A 매장밖에 없다. 그러면 전부 다 A 매장으로 가야 돼. 그럼 A 매장 갈 확률은 백 퍼센트가 된다고. 근데요, 요 B 매장이 생겼어요. 매장이. 그러면 요 A 매장과 B 매장을 유심히 보면 거리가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거리가. 그러면 소비자들의 심리가 거리가 먼 곳에 가고자 하면 가까운 곳에, 가까운 곳에, 가까운 곳에. 그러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쇼핑할 확률은 높아져, 낮아져요? 높아져요. 그래서 이제 거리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허프는 소비자의 개성, 소비자의 심리, 소비자의 구매 패턴을 바탕으로 소비자들이 특정 매장에 쇼핑할 확률을 제시했는데 그 확률의 첫 번째 거리가 결정한다는 소리예요. 거리가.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많이 안 간다는 소리야. 가까이 있으면 많이 가는 거고. 그럼 여기 두 매장 거리만 봐봐요. 둘 다 오 킬로미터야.
그러면 A 매장이 오십 퍼센트, B 매장이 오십 퍼센트 간다는 소리야, 이게. 의미하셨죠? 그런데 이제 거리는 똑같은데 매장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거리는 똑같은데 매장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이거 봐요. 거리는 두 개가 똑같아요. A 매장, B 매장. 그럼 거리만 본다면 A 매장에 오십 퍼센트 갈 거고 B 매장에 오십 퍼센트 갈 거라고. 의미하셨죠? 그런데 면적을 보는 거예요. 면적. 소비자들은 면적이 넓은 곳에 가고자 합니까? 적은 곳에 가고자 해요? 넓은 거. 그러니까 거리가 똑같다면 매장의 면적이 넓은 곳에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두 그림을 보면 거리는 똑같아요. 근데 면적은 어디가 넓어요? A. 그럼 A 매장에 많이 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특정 매장에 쇼핑할 확률. 소비자가 A 매장에, A 매장은 중심지입니까? 아닙니까? 중심지. 그래서 중심지 이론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A 매장에 쇼핑할 확률은 첫 번째 A 매장까지 거리. 그럼 A 매장까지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많이 간다는 소리야. 두 번째 A 매장이 뭐? 면적. 됐죠? 자, 그러면 이 그림을 보면 거리는 똑같은데 면적이 A가 넓으니까 A로 많이 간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매장이 두 개만 있어요. 두 개. 그럼 두 개만 있다. 그러면 두 개 있으면 A도 가고 B도 갈 거라고. 근데 하나가 더 생기면 그러면 C도 가겠죠. 그러면 이제 A만 있다. 다시 이제 가서 왜 안 되냐? 어, 됐다. 자, 이 상태는 A만 있으면 백 퍼센트 A 가야 돼요. 근데 B가 생겼어요. B가 생겼는데 거리 똑같아요. 면적 똑같아요. 그럼 A에 갈 확률 이분의 일, B에 갈 확률도 이분의 일, 각각 오십 퍼센트예요. 그럼 여기에 C가 하나 더 생겨요. 이렇게. C가 오 킬로미터, 그 다음에 면적, C 매장 면적 오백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럼 면적이, 면적이, 매장이 하나 더 생기면 A에 갈 확률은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그럼 경쟁 관계에 있는 매장의 수, A 매장과 경쟁 관계에 있는 매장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A 매장이 쇼핑할 확률은 높아져요, 떨어져요? 떨어지죠. 그죠? 그러면 경쟁 관계에 있는 수, A 매장과 경쟁 관계에 있는 매장의 수가 A 매장이 쇼핑할 확률을 결정하는 거야. 그래서 이론적으로 첫 번째 기억할 게 소비자가 특정 매장에 쇼핑할 확률은 세 가지가 결정한다는 소리야. 첫 번째 거리, 그다음에 경쟁 관계에 있는 수, 그다음에 면적. 이걸 거수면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 이론 주기할 건 첫 번째 거. 소비자가 A 매장에 쇼핑할 확률은 어떻게 결정됩니까? 거수면으로 결정됩니다. 그 말이에요. 거수. 특정 매장에 쇼핑할 확률은 매장까지의 거리, 경쟁 매장의 수, 그다음 매장의 면적, 거수면으로 결정됩니다. 이렇게 의미하셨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기억할 거. 요거는 이제 소비자 심리인데, 여러분이 소비자니까 쇼핑할 때 멀리 가고자 하면 가깝게, 가깝게 소비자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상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건 맞아요. 그런데 적당한 거리에 고차 중심지가 있으면 이렇게 나와요. 고차 중심지, 저차 중심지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겁니다. 소비자가 이렇게 있어요. 이 소비자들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구매 활동을 하려고 그래요. 그럼 여기에 A 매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A 매장 가까워요. 이백 미터밖에 안 되니까. 근데 문제는 A 매장이 면적이 적어요. 면적이 적어서 늘 물건이 부족하니까 약간 불만스러워요. 내 면적이 적으니까 여, 여 A 매장이 중심지인데 면적이 적으면 저차원, 저차원 또는 저차 중심지 이렇게 불러요. 예? 그럼 A 매장 가까운데 좋은데 물건이 많이 없는 거야. 그래서 늘 불만인데 이 소비자로부터 약 삼백 미터 지점에 예? B 매장이 하나 생겨요. B 매장이 면적이 엄청나게 넓어요. 이게 이제 고차원 중심지, 고차 중심지 이렇게 부르는 거라고. 그러면 소비자의 심리는 그래도 나는 A 매장에 간다 이게 아니라는 소리야. 가장 가까운 A 매장에 쇼핑하고 싶은데 그런데 적당한 거리에 고차 중심지가 있으면, 큰 매장이 생기면 그곳으로 간다는 소리야. 그럼 고차 중심지가 있으면 인근의 저차 중심 A 매장을 지나칠 가능성이 뭐다? 크다. 이런 주기할 거냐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공간 마찰 계수라는 게 나와. 공간 마찰 계수라는 게. 이제 세 번째가 이론 주기할 게 이제 공간 마찰 계수입니다. 그럼 공간 마찰 계수가 뭐냐 도대체? 이 공간 마찰 계수는, 공간 마찰 계수는 소비자들이 특정 매장에 갈 때 부담에는 어, 공간이 주는 마찰 정도인데 여기다 이제 볼까요? 이렇게 얘기 한번 봅시다. 자, 공간 마찰을 설명해 볼게요. 즉 A 매장하고 B 매장이 있는데, 네, 거리가 똑같죠? 똑같습니다. 거리가. 그러면 A 매장까지 거리는 오 킬로미터고 B 매장이 오 킬로미터인데요. A 매장까지는 직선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포장도 있습니다. 포장. 근데 B 매장은 직선은 직선인데, 근데 여기에 하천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비포장입니다. 비포장. 이렇게. 그러면 거리는 똑같은데 소비자가 A 매장하고 B 매장 갈 때 공간이 주는 마찰의 정도가 더 큰 게 어디입니까? B. B. B는 하천 건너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비포장이잖아요. 그게 이제 공간이 주는, 내가 어느 목적물까지 갈 때 공간이 나에게 주는 부담, 그러니까 어떤 방해 요소, 이게 공간이 주는 마찰이라고 그래. 그러면 레일리는 공간 마찰 계수를 이야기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허프는 공간 마찰 계수를 이야기한다는 거야. 그게 이제 공간 마찰 계수예요. 그럼 이제 공간 마찰 계수는 뭐냐면 소비자가 특정 매장에 쇼핑 갈 때 하천이라든지 산이 있어서 소비자가 느끼는 부담의 정도를 공간 마찰, 그 숫자로 만든 게 공간 마찰 계수. 그럼 생각해봐요.
자, 거리가 똑같대요. 요 매장 면적도 이제 오백이라고 해요. 그럼 거리 똑같고 매장 면적이 똑같은데, 근데 마찰의 정도가 B가 더 커요. 그럼 소비자는 A로 많이 간다, B로 많이 간다? A로 많이 간다는 소리야. 그래서 공간 마찰 계수가 이제 이용되는 거야. 그러니까 허프에서는 공간 마찰 계수가 나오는 거야. 레일리에서는 공간 마찰 계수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럼 허프에서는 공간 마찰 계수가 주어져야 된다고. 그것도 삼십이 대 시험 문제였어요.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는 공간 마찰 계수가 주어져야 된다. 오엑스, 오, 오. 공간 마찰 계수가. 그러면 이 이제 공간 마찰 계수의 개념을 알으셨는데, 공간 마찰 계수가 크면 클수록 그 매장이 쇼핑 갈 확률은 떨어진다는 소리야. 그래서 공간 마찰 계수는 고객이, 소비자들이 특정 점포를 이용하는 데 따른 다른 교통 조건이나 하천 등의 방해 요소로 인한 특정 점포를 이용하는 데 따른 고객의 부담의 정도. 아까 그 사례에서는 A보다는 B가 부담의 정도가 컸다고. 그러니까 B가 공간 마찰이 큰 거고 소비자는 B로 많이 안 간다는 소리, A로 많이 간다. 그럼 이 공간 마찰 계수는 교통이 좋아지면 공간 마찰 계수는 커질까 작아질까? 작아지죠. 그럼 많이 간다는 소리야. 그럼 공간 마찰 계수는 교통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오엑스, 오. 자, 그 다음에 예, 제품이 무언가에 따라 달라져요. 여기 공간 마찰 계수 제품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제 이봐요. 여기 소비자가 있고 여기에 A 매장이 있습니다. A 매장. 그럼 요 A 매장에서 무슨 물건을 파는가에 따라서 마찰의 정도가 달라져요. 그럼 요 A 매장까지 갈 때 여기에 하천이 있고 이렇게 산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 A 매장에서 일상용품, 일상용품을 이제 편의품 그런다. 편의품. 이걸 파는가, 전문품을 파는가에 따라서 그래서 마찰의 정도가 달라져요. 그러면 이 전문품의 뜻은 소비자가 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시간, 비용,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나는 기꺼이 이걸 사러 가겠다. 이게 전문품이에요. 근데 일상용품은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거잖아요. 그럼 간장은, 간장은, 두부는, 두부는 일상용품입니까? 일상용품이죠. 그럼 비교해 봅시다. 여러분이 요 A 매장으로 간장, 두부를 사러 가면서 하천 건너고 산 넘고 이러면 짜증이 확 난다는 소리야. 그죠? 근데 전문품은 내가 필요한 거 노트북 사러 간다. 그럼 노트북 사러 갈 때 하천 건너는 거, 산 넘는 것은 아무 이유가 없어요. 룰루랄라 간다는 소리야. 그러면 똑같은 매장에서 요 A 매장에서 어떤 제품을 파는가에 따라서 소비자가 느끼는 부담의 정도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러면 공간 마찰 계수는 교통 조건이나 취급하는 물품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이다. 오엑스? 오, 그게 시험 문제라니까. 상식, 상식이잖아. 상식인데 이런 말을 쓰니까 뭘 상식으로 다가오는 거야.
아니, 이 상식이잖아. 상식인데 저 공간 마찰 계수랑 저런 말 써버리니까 저게 뭔 말이야, 저게 저게. 그런다고. 그러니까 몰상식이야. 내용은 상식인데 영어가, 영어가 몰상식으로 다가올 뿐이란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 전문품하고 일상용품, 편의품 중에서 공간 마찰비가 큰 게 어딜까? 꼭 전문품이 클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삼십 회 때 답이 됐어요. 전문품이 더 크다고 나온다고. 편의품이 훨씬 더 커요. 편의품이. 의미 아셨죠? 자, 그러면 공간 마찰 계수 정리해 볼게요. 공간 마찰 계수란 것은 소비자가 특정 매장에 갈 때 공간이 주는 마찰의 정도, 소비자가 부담하는 정도인데 교통 조건이나, 조건이나 취급하는 물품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이다. 교통이 발달하게 된다면 공간 마찰 계수는 작아질 것이니까 그 매장에 많이 갈 거고, 그다음에 취급하는 물품이 전문품이나 일상용품에 따라 달라지는데 전문품이 공간 마찰 계수가 더 작다. 일상용품이 더 크다. 그럼 이론적으로 끝났죠. 그죠? 자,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 이론적으로 기각할 것 세 가지 한번 해볼까요? 소비자가 특정 매장에 쇼핑할 확률을 뭘로 결정한다? 거수면. 그 다음에 소비자는 가장 가까운 곳에 구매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적당한 거리에 큰 매장이 고차 중심이 있다면 그걸로 간다. 그 다음에 공간 마찰 계수 내용. 그럼 세 가지. 그 다음에 이제 계산 문제. 자, 요 이십팔 회 때 기출 문제를 변형시켰습니다. 그 변형시켰는데 뭘 변형시켰냐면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원래 요거 없었어요, 이거. X지역 주민 중 칠십 퍼센트만 에이비씨 할인 매장에서 구매한다. 가장 이게 없었다고. 이게 없었는데 이걸 내가 집어넣어준 거야. 그래서 변형시킨 거라고. 아까 우리 네일리는 이십칠 회 때 문제였고, 옆으로 이십팔 회 때 문제고, 지금. 이렇게 작년에 네일리, 올해는 나올 확률이 허프. 그럼 이런 자료를 주고 나서 허프는 몇 가지 물어본다고 했어요? 세 가지. 계산 문제 하나, 둘, 셋. 아까 네일리에서 시장 점유율 배웠죠? 그게 이거야. 아까 네일리에서 얘기했잖아. 네일리에서 A도시 시장 점유율 했죠? 그게 이제 이거 개념이라고. 계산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네일리에서 두 번째가 A도시의 이용객수, A도시 유인인구수 했잖아요. 그게 이거야. 할인점 A의 이용객수. 그러면 소비자가 이렇게 있는데, 요 소비자가 이렇게 사천 명 있는데, 이 소비자 사천 명 중에서 할인점 A에 몇 명이 갑니까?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 할인점에 B하고 C가 없다 이게 봐요. B가 C가 없으면 사천 명 전부가 A 매장으로 가야 돼. 할인점 A로. 근데 B, C가 있잖아요. B, C가 있으니까 할인점 A에 몇 명이 갑니까? 이거야. 이게 이용객수야. 이용객수. 그러면 여기 할인점 A를 이용할 확률, 이거는 아까 네일에서 배웠던 A도시 시장 점유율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할인점 A의 이용객수는 네일에서 A도시의 유인인구수 똑같아. 그러면 요 두 개는 허프는 계산은 요 세 가지를 물어보는데 요 두 개는 뭐하고 똑같고 네일리하고 똑같고 네일리 없던 게 이거 하나.
할인점 A의 월 추정 매출을 구해봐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럼 요걸, 요걸 제가 그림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그림을 표시한 게 지금 이겁니다. X지역 주민이 사천 명 있었습니다. 소비자가. 그런데 할인마트가 이렇게 세 개 있어요. 그럼 할인마트 A까지 거리 오 킬로미터, B는 십 킬로미터, C는 십오 킬로미터. 그러면 이 거리만 보면 어디로 가장 많이 가요? A. 자, 이제 면적 볼게요. 면적. 면적은 할인점 A 오백, B는 삼백, C는 사백오십. 그 면적을 보면 어디로 많이 가요? A. 그러니까 거리든 면적이든 A로 가장 많이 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할인점 A를 이용할 확률, 확률. 그 수면으로 결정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거는 아까 레일리 어떻게 했냐면 레일리 이렇게 했어요. 레일리는 A 도시, A 도시의 흡입력 플러스 B 도시의 흡입력. 그래서 A 도시 흡입력은 A 도시까지 거리의 제곱, 도시의 크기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서 사십만 명, 사십만 명 십의 제곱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의미하셨죠? 이렇게. 그게 여기 그대로 적용되는 거야. 다만, 다만 허프는 뭐가 나온다? 공간 마찰 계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공간 마찰 계수. 자, 봅시다. 허프 공간 마찰 계수 있는가 없는가. 요 문제 보면 요 공간 마찰 줬잖아요. 요거. 여기 레일리 아니 허프, 허프 요 계산 문제가 우리 시험에서 다섯 번 나왔는데 한 번은 모두 정답이었어요. 왜 모두 정답이었냐? 요걸 안 줬거든. 계산 요걸 안 줘버렸어요. 그럼 모두 정답을 된 적이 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는 공간 마찰 계수 줘야 돼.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공간 마찰 이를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해봐요. 요 공간 마찰 계수 이인데 그럼 할인점 A, B, C가 공간 마찰 계수가 다 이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지금 공간 마찰 다 이라고 줬어. 이라고. 이라고 줬는데 근데 A, B, C가 공간 마찰에서 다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다를 수 있죠. 그럼 이 앞으로 문제에다가 이제 지금까지는 공간 마찰 다 이라고 줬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줄 수 있다고. 공간 마찰 계수 A는 이고, A는 이고, B는 삼이고, C도 삼이다. 이렇게 줄 수 있다는 거야. 의미하셨죠? 그럼 매장마다 공간 마찰 다르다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공간 마찰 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야, 그림, 그림을 이제 보고 여기다 바로 하면 이렇게 돼요. 할인점 A에 이용할 확률은 먼저 A의 힘 플러스 B의 힘 플러스 C의 힘이 나와야 돼. 매장 하나 더 있으면 하나 더 나오고, 그 다음에 A니까 여기에 A의 힘이 올라가는 거야. 의미하셨나요? 그러면 아까 우리 레일리 했던 거 봐봐요. A는 요 A는 레일리는 A까지 거리 아까 했죠. 레일리에서. 그럼 이제 요 허프도 똑같으니까 할인점 A까지 거리 몇 킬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가서 레일리는 제곱했다고. 근데 허프는 제곱하는 게 아니에요. 제곱하는 게 아니라 이 공간 마찰 계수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공간 마찰 계수. 그럼 공간 마찰 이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승 이렇게. 그 다음에 A의 면적 오백 플러스. 자, B 나와야지. B. B는 십에 십 킬로그램고 십의 제곱. 마찰 계수가 이니까. 근데 이거 삼이라고 나오면 여기 몇 승? 삼 승. 그 다음에 삼백 플러스 C까지 거리 십오 킬로미터, 십오의 제곱 사백오십. 됐죠? 음. 자, 그럼 이렇게 나오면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 이렇게 이, 이렇게 이. 됐죠? 음, 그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A니까 여기에 A가 올라가는 거야. 그럼 A가 올라가면 오의 제곱 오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어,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응? 자, 요거 치워버리고. 아, 그렇게 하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공간 마찰 계수를 다르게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다르게 주면 이거 다 이렇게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표를 하나 더 주고, 주고 나서 공간 마찰 계수. 공간 마찰 계수 이, 삼, 이 이런 식으로. 의미하셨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 이제 그림으로 그려놨으니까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 할 것은 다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럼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요 그림을 보고, 자, A가 확률은 마찰계수 이라고 나왔으니까 A까지 거리 오 제곱 오백 플러스 십의 제곱 그 다음에 삼백 플러스 십오의 제곱 사백오십 그리고 오의 제곱 오백. 오백을 오의 제곱 이십오로 나누면 이십, 삼백을 백으로 나누면 삼, 사백오십을 십오의 제곱으로 나누면 이. 그럼 전체는, 전체는 몇인가요? 이십오. 여기 이십. 그러면 할인점 A에 쇼핑할 확률은 몇 퍼센트? 팔십 퍼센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거리도 가깝고 면적도 가장 크니까 엄청나게 많이 간다는 소리지. 자, 그러면 할인점 A의 이용객수. 이 말은 소비자가 요 사천 명인데 사천 명 중에서 할인점 A를 몇 명이 갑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사람 수 구하는 거, 아까 네일리에서 A 도시의 유인인구수, 사람 수 구하는 거. 사람 수, 허프든 레일리든 사람 수 구하라고 나오면, 이용객 수 구하라고 나오면 단서가 있는가 없는가를 보는 거야. 문제. 단서가 있는가 없는가. 사람 수 구하라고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단서 보는 거야. 여기 단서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잖아요. 여기 단서. 이걸 원래 없었다. 실제 문제는 없었는데 제가 변형시키면 이걸 넣어줬다고. 그러면 소비자가 사천 명인데 사천 명 중에서 칠십 퍼센트만 할인점 A, B, C를 간다는 소리야. 단서 있어 없어요? 있죠? 그럼 단서 써먹어야지.
그러면 할인점 A의 이용객 수는 여기 소비자 수 사천 명인데 이 중에서 칠십 퍼센트만 A, B, C 할인점 이용하고, 그럼 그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가 A 할인점을 이용한다는 소리야. 이게 단서야, 단서, 단서. 단서, 단서. 그러니까 레일리든 허프든 사람 수 구하라고 나오면 무조건 단서가 있는가 없는가를 본다. 단서가 있는가 없는가 무조건 됐죠? 이게 그래서 나온 게 얼마야? 이천이백사십 명이 된 거야. 자, 음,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레일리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허프에서는 할인점 A에, 요 할인점 A의 월 추정 매출에 가능, 가능한 매상고를 한번 계산해 보라 소리야. 한번. 그러면 이것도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 쉬워요. 왜 그러냐면 요 할인점 A의 월 추정 매출액을 한번 계산해 보라. 그러면 할인점 A에 한 명도 안 온대. 할인점 A에 한 달 동안 한 명도 안 온대. 그럼 매출액은 뭐? 빵. 그럼 열 명이 온대. 열 명이. 그 열 명이 오는데 한 사람당 백만 원 쓴다. 한 사람당. 그러면 천만 원. 천만 원. 그러면 할인점 A의 추정 매출액은 이용객수. 할인점 A의 이용객수 나오겠죠? 이용객수 곱하기 일 인당, 이용객수 일 인당 지출액, 소비 지출액 이렇게 곱해줘 버리면 그러면 추정 매출액이 나온다. 그럼 이용객수는 얼마고? 여기 있잖아요. 이천이백사십 명 곱하기 일 인당 소비 지출액은 문제에서 줘요. 삼십오만 원이라고 줬습니다. 십오만 원. 문제 주잖아요. 왜 그거 고민했어요? 아, 고민했구나. 고민할 거 없어. 삼십오만 원 줬잖아. 삼십오만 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칠억. 칠억 팔천사백 나와요. 그래서 칠억, 칠억 팔천사백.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끝났습니다. 허프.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하시냐면 이거 하시면 돼. 오늘 집에 가셔서 레일리하고 허프 요 계산 문제를 다섯 번씩만 풀어봐. 다섯 번씩. 다섯 번씩만. 그러면 이제 생각하면서 아, 레일리하고 허프는 똑같은데 허프에서 세 가지에서 일 번하고 이 번은 레일리하고 똑같다. 허프는 공간 마찰 계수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요 마지막에는 추정 매출은 매우 쉬우니까 이렇게요. 그럼 봐봐요. 허프 봐봐요. 허프에서 요 이 번을 구하라. 이 번. 요 이용객수를 구하려면 확률을 모르면 이용객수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추정 매출을 구할 때 이용객수를 모르면 추정 매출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요 문제를 주면서 일 번하고 이 번 물어볼 필요 없어요. 삼 번만 물어보면 돼요. 그럼 삼 번 물어보면 일 번도 구해야 되고 이 번도 다 구해야 돼요. 의미하셨죠? 그러니까 요 삼 번은 이 번 알아야 되고 이 번은 일 번 알아야 되고 삼 번 물어보면 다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럼 이제 세,